그 다음은 다의 수필이 어려워요. 이젠 되도록 편지 안 드리겠습니다. 제목이에요. 수필이 나오게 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동그라미랑 세모란 말이야. 항상. 그때 세모가 중요하거든. 야, 편지 동그라미야 세모야. 제목에서 다 나왔잖아. 그치? 편지 안 드리겠대. 편지가 세모지. 그럼 편지 쓰기가 왜 세모인데? 했을 때 답은 어딨어? 여기 나왔지. 주제어. 왜 편지 안 써? 라고 했을 때 편지 쓰기는 위선 아니면 위악이니까 이라고 돼 있단 말이야. 위선 아니면 위악이다 라는 얘기는 결국에 뭐지? 거짓이란 얘기죠. 착한 척 혹은 나쁜 척 하는 거잖아. 진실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야. 진실 X야. 그럼 뭐가 진실되지 않았는데 했을 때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이 문단에 편지 속에는 그가 나왔지. 이게 세모가 들어가야 돼. 두 번째 읽을 때 들어가는 거야. 뒤에서 앞으로 크게 봐야 된다. 또 다른 영혼이 세모지. 그 다음 다시 일 인칭 화자가 세모지. 거짓된 나지. 맞니? 이 거짓된 나는 뭐로써 만들어진 나야? 편지 쓰기로 꾸민 나지. 이거 이해되냐? 그래서 결국에 야, 이건 누구에 대한 거짓을 반성하고 있는 거야? 나지. 자기 기만이란 말이야. 자기 기만을 성찰하는 수필인 거야. 편지 쓰기는 나에 대한 기만, 속임이었다. 오케이. 편지 쓰기가 왜 자기 기만이 되니? 그 과정. 편지를 쓰면 갑자기 뭐가 미친 듯이 나와버린대. 표현의 욕구가 나, 나와버린다 그러죠. 그 익명의 욕구가 미친 듯이 나온다 그러지. 그게 결국 뭔 거야? 나를 채워나가는 그 느낌만 중요하다는 얘기지. 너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는데 이제 그걸 다 잊어버리는 거야. 나만 만족시키는 거야. 나를 어떻게 만족시켜? 편지 속에 나오는 나를 진짜 기깔난 사람으로 만들어버려. 이상화된 나. 그리고 나서 나중에 문제가 있다 라고 얘기했어. 자, 요런 이야기를 했던 수필이었습니다. 자기 반성하는 거야.